네, 안녕하세요. 더프로의 네모입니다. 어느덧 5월이 가고 6월이 왔네요. 제가 이전에는 영상을 좀 덜 올림들해서 여러분들이 실망하실 수도 있겠지만, 자, 오늘 또 견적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아무 활동을 안 하는 사이에 가격이 좀 많이 내려갔다고 하더군요. 한번 가격이 얼마 정도 내려갔는지 한번 보고 오늘의 견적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됐고, 1450도 내려갔고 올라간 것 같은데 1450은 150X도 가격이 썩 내려갔다고 하기에는 그런데요. 이제 거의 자리를 잡았네요, 가격들이. 저 가격대. 네, 자, 그럼 오늘 한번 견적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프로의 네모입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짜드릴 견적은 가성비 좋은 6월 표준 견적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오늘은 일단 시작을 라이젠으로 안 가고 인텔로 갈 겁니다. 표준 견적이니까요. 자, 저렴한 50만원대부터 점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50만원대 견적을 요즘 좀 더 쉽게 맞추실 수 있을 건데요. 우선 G4560 카비레이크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이 지금 상당히 올랐습니다. 초기 68,000원, 69,000원까지 하던 게 지금 84,000원이 됐거든요. 이제 이 제품과 성능이 비슷한 게 인텔 i5 2500 제품이랑 G4560 제품이랑 성능이 거의 동일합니다. 뭐 쿼드코어 부분에서는 2500이 좀 더 유리하다고 하실 수 있고, 그러면 또 하는데 이제 4560 같은 경우는 84,000원에 램 추가하고 그 다음에 메인보드까지 합치면은 84,000원에다 메인보드 가격이 대략 싼 거에서 60,000원, 그러면은 벌써 10몇만원이죠. 거기에 메모리까지 8기가 더하면은 60,000원, 그러면은 가격이 벌써 20만원이 넘어갑니다. i5 같은 경우에는 중고가가 5에서 6만원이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하나 팔았어요. 어저건가? 그때 6만원에 팔았거든요. 6만원에 판매하실 수 있고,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저렴하게 구하시면은 8기가 3만원에까지 구매할 수 있고, 또는 뭐 4만원이 되게 많고 조금 올라서 45,000원, 5만원 하는 것도 있지만 상당히 저렴한 축에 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뭐 해봤다. 그리고 메인보드는 뭐 P67, B75, 그 다음에 뭐 Z77, 아니면 H61, B75 이 정도로 구하시면 되는데, 얼마 해봤자 4만원, 3만원. H61 같은 경우에는 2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카비레이크 이거는 이제 제가 보기에는 가성비가 많이 좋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고요. 저게 또 단점이 최적 방어가 안됩니다. 방어가 잘 안되기 때문에 가성비 견적에는 인텔의 7500이 넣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50만원대가 잘 안 나오겠네요. 50만원대는 지금 비쉐라로 구입하시면은 가성비 가장 좋은 50만원대 할 수 있기 때문에 50만원은 지금 비쉐라는 크게 바뀐 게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알려드린 비쉐라 견적으로 여전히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7500 같은 경우에는 B250을 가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저는 H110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카비레이크 다음에 커피레이크가 나온다고 하는데 커피레이크는 소켓이 일단 그 호환이 안 된다고 지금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완전히 정확한지 모르지만 일단 대개적으로 호환이 잘 안 된다, 호환이 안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네요. 그렇게 해서 저는 차라리 B250이나 H110이나 엠투 그런 소켓하고 USB 3.1, 3.0 이런 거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게임만 하신다면은 솔직히 H110으로도 충분하다고 봅니다. 중고로 구매하실 수 있으면은 더더욱 좋고요. 7500도 중고로 구매하시면은 싸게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메모리는 삼성전자 1700 제품이 더 비싸네요. 19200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라이젠 같은 경우에는 오버클럭을 하는데 메모리 오버클럭이 삼성전자가 팀그룹보다 잘 된다고 하네요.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하드디스크 가격도 1,000원 내렸나요? 하드디스크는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 SSD는 지금 녹화하고 있는 게 SSD가 안 달려 있어요. 그래서 조금 느리긴 한데, 자, 본체를 녹화용으로 하나 구매했는데 SSD를 빼고 하드디스크를 넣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상당히 느려요. 하드디스크만 구매하시는 거는 매우 비추드리고요. 하드디스크 대비해가지고 최근에 나온 게 하나 있어요. 인텔에서 만든 거 16기가짜리가 7만원인가 하는데, 그럴 바에는 차라리 120기가짜리를 주 메인으로 잡아서 하는 게 훨씬 더 작겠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렴한 SSD 같은 경우에는 웬디 그린을 제가 6만원에 구매하셨으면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가신 게 좀 더 나을까 싶습니다. 아니면은 돈적 여유가 되신다면 웬만하면은 240기가로 가세요. 램, 메모리, SSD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 아는 지인한테 맞춰드릴 때가 어디 바른전자에서 만든 게 8만원 할 때였거든요. 그게 제일 조금 싼 편은 아니었는데 그냥 판매되는 게 8만원 했는데 가격이 좀, 네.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1050으로 가셔도 되고 560으로 가셔도 돼요. 저는 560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뭐 별 차이는 없을 거예요. 아마 게임 차이는 뭐 1050이 좀 더 좋다고 하실 수도 있고, 다이렉트의 12 기반으로 한 게임은 아마 560이 좀 더 좋을 겁니다. 그거는 누가 봐도 아는 사실이니까요. 뭐 성능 면에서는 제가 나중에 따로 비교 영상을 올려드리겠지만 큰 차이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460이 컷칩이었는데 이걸 풀칩으로 해가지고 만든 거니까 뭐 별 차이는 없을 거예요. 자, 그리고 케이스는 마음대로 가셔도 돼요. 3만원대 정도로 해가지고 저는 늘 넣던 해머 케이스 넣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가 좋으니까요. 여기에 파워까지 딱 넣어주시면은, 자, 이번 6월에 첫 번째 뭐 표준 견적이 나오겠네요. 인텔의 표준 견적 560하고 1060하고, 1050하고 아무나 선택하셔도 됩니다. 자, 파워는 마이크로닉스도 좋긴 한데 저는 FSP를 좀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마 FSP가 AS가 5년일 거예요. 아마 5년인가요? 슈퍼플라워도 5년이고, 네. 자, 이번 6월에 첫 번째 인텔의 견적을 한번 짜봤습니다. 네, 이 정도로 구매하시면은 딱 게임하기에 적합하실 거고요. 오버워치도 이 정도로 돌리면은 아마 상옵 또는 최상옵 정도에서는 충분히 돌아가리라고 저는 봅니다. 이렇게 구매하시면 되겠고, 뭐 구매는 꼭 행복쇼핑에서 안 해도 됩니다. 행복쇼핑 업체 같은 경우가 썩 전체적으로 평이 제가 몇 개 카페에서 보는데 평이 썩 좋지는 않더라고요. 뭐 좀 더 돈을 주시고 컴퓨존이나 컴퓨스클럽에서 구매하시는 게 낫고, 다나와는 차라리 행복쇼핑에서 구매하는 게 다나와보다는 행쇼가 좀 더 낫다고 봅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6월 첫 번째 견적을 짜봐할 거예요. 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